자, 밀키트 레벨 딱 1렙밖에 안 올렸거든요. 가보죠. 2렙인가? 하, 다 왔어, 다 왔어. 딱 두 대 남았었어, 두 대. 화이팅! 영체 따윈 필요 없다. 영체 따윈 필요 없어! 패턴 보면서 모션 유도해. 살짝 유도하고 유도하고. 오케이, 던지고 칼 던진다. 찌르기. 뒤잡고 하나 둘 빠지고 두 번 대시 두 번, 한 번 앞으로 한 번 빠지고 빠지고 아임마 빠지고. 영체 따윈 필요 없어. <laughs> 빠지고 칼 던진다. 찌르기. 칼 조심. 완전 백인 경우에는 얘가 빠지거나 아니면 꼬리치기. 그리고 적당히 하면, 그러니까 앞쪽에 가까우면 또 단검 던진다. 던지고 오케이, 빠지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대시 두 번 오는 거 한번 뒤로 피해주고 다음 앞으로 피해서 뒤잡고 내려치기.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그쵸 형님들, 딱 옆방향에 있으니까 칼 돌리잖아. 그치? 원래 안 그랬으면 얘 도망가는데 칼 돌리잖아. 그래서 이거 위치 잘 잡아야 돼. 찌르기. 손 들면은 꼬리치기야. 그리고 빠지고. 원래 점프 공격 했어야 되는데 방금 타이밍을 못 봤어. 오케이. 하나 둘, 둘, 점프. 오케이, 빠지고. 하나, 칼 던진다. 오케이, 두 번, 대시 두 번. 아, 뒤로 한 번, 앞으로 한 번, 뒤잡고 하나, 꼬리치기. 그렇죠? 네, 포지셔닝 진짜 중요함. 칼, 칼, 대시, 그리고 뒤잡고 내려치기. 두 대 정도 더 때리면 망치예요. 칼, 찌르기. 하나, 둘, 빠지고 망치 빵!
Well, thou art of passing.
그리고 내려치기, 꼬리치기.
Warrior blood must surely run in thy veins.
하나, 둘, 셋, 넷.
Tarnished.
망치 두 번 피하고 여기서 유도하고 찌르기. 확실하게 뒤잡아야 돼, 찌르기 할 때. 안 그러면 또 단도 날라온다.
칼, 칼, 망치, 그러고 꼬리 그대로 내려치고. 아씨, 이게 맞네요. 찌르기, 약 하나 먹고 하고 칼 던진다. 안 던지네. 어우씨. 아우, 나 저거 씨. 검이 제일 위험해. 유도. 아, 야! 와, 이게 다네? 아유! 오케이. 위험했어. 이거 좀 가까이 있었으면 또 그 단검 쑤셨어, 이거. 두 번, 하나, 앞으로. 내려치고, 뒤로 빠지고. 망치. 그 다음에 대시 오죠? 찌르기 오죠? 뒤잡고, 내려치기. 확실하게 빠져. 망치, 구르고, 뒤잡고, 꼬리치기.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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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약 먹고, 칼, 칼, 찌르기. 칼, 칼, 찌르기, 찌르기. 뒤잡고, 엉덩이 내려치고, 내려 빠지고. 오케이, 좋았어. 오는 거 보고, 오케이, 대시 두 번. 확실한 딜타임. 뒤잡고, 내려치고, 꼬리치기, 망치. 아, 엄마. 찌르기. 차라리 찌르기 유도해. 한 대라도 더 때리게. 빠지고. 약 먹고. 야야야! 야, 타임, 타임, 타임! 먹는데 때리는 게 어딨어? 망치, 뒤잡고. 아우, 씨. 유도하고, 찌르기, 뒤잡고, 빠지고. 약 먹고. 오는 거 망치? 아니네. 칼, 칼 조심하랬어. 오케이, 대시 두 번. 점프, 꼬리 한번 때리고. 아시아! 망치! 아우, 위험할 뻔. 찌르기, 뒤잡고, 내려치고. 야. 야, 두 대 날렸잖아, 씨. 칼, 칼, 망치. 자, 유도하고, 유도하고, 아, 야! 이걸 유도한 건 아닌데? 안으로 파고들어. 아, 오케이. 망치. 하고 유도하고, 살짝 거리 주고, 오케이. 찌르기. 와, 이거 두 대였으면은 거의 다 잡았는데. 하나, 둘, 찌르기. 빠지고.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다 잡았어.
칼만 안 맞으면 돼. 오케이, 두 번. 뒤로 한 번, 앞으로 파고들어. 꼬리 빠지고 망치 유도하고 유도하고. 아하, 칼 빠지고 거리 줘. 망치 하고 대시 찌르기 빠지고. 확실하게 잡아. 욕심내서 두 대 때리면 죽는다. 칼 조심해. 망치 뒤잡고 꺾고 유도하고 유도하고 찌르기 내려치고 빠지고. 두 대 남았어. 거리 주고 확실할 때 때려. 오케이, 두 대. 대시 틀각 떴다. 깼다. 아, 잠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망치 두 대. 둘, 가!
I shall remember thee, tarnished, smoldering with thy meager flame. Cower in fear.
근데 진짜 패턴 다 외워버려서 깼다. 인정?
Night, the hands of the fell omen shall brook thee no.
와, 이발 얘가 나이스!